안녕하세요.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오늘은, 어, 오늘은 제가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매매 방법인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놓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아무 가, 아무 곳에 그 구간에서나 매수를 많이 하는데요. 정말로 빨간불이 났을 때 막 따라 들어가면은 매수에 정말로 구십 퍼센트는 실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주식을 매수하려면은 항상 며칠을 보고 있어야 됩니다. 보고. 그래서 성급히 그 주식을 매수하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빨간불이 날 때 올라갈 때 매수하면은 또 떨어지면은 굉장히 뭐 십 퍼센트 정도는 금방 손해보기 때문에 저는 이 그림을 가지고 한번 꼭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단기 캔들 모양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이 십자가 모양입니다. 자, 십자가 모양인데요. 십자가 모양이 굉장히 중요한 급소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것이 자주 나타나는데요. 일단 주식이 올라갔어요. 양봉으로 섰는데 <clears throat> 아침에 시초가는 높이 형성되어 가지고 쭉 거의 빠졌는데 거래가 많이 실렸습니다. 그 다음에 음봉으로 또 아침에 시초가로 높여놓고 거래가 이번에는 좀 줄었어요. 불안하니까 못 사죠. 근데 이번에는 많이 샀는데 이번에는 좀 줄었고, 그 다음에 십자가를 만들면서 이게 거래량이 완전히 적은 거래량이면 좋습니다. 거래가. 그래가지고 다시 양봉 양봉이 올라간다는 얘기인데 결국은 이 자리가 급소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오일선이고 이건 이십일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캔들에서는 좀 쉬었다가 보고 음봉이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십자가 있을 때 반드시 우리가 매수를, 에, 여기서는 반드시 하자. 이런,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때는 아침에 시초가를 형성해 놓고 밑으로 살짝 빠졌을 때 거래가 완전히, 어, 오백만 주 정도 되는 그 주식들 같은 경우에 거래가 한 십만 주, 뭐, 시-, 뭐 십오만 주 이 밖에는 거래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럴 때는 가만히 이게 주식이 잔잔합니다. 이게. 그러다가 그냥 양봉으로 찍고 올라가다가 여기서 살금살금 해가지고 거래가, 거래를 시키는데 그 하루를 이렇게 보다 보면 반드시 이때 엄청난 몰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점, 이 시점을, 이게 오일선이고 이게 이십일선인데요. 이 시점에서 매수에 아주 정말 급소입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나 이런 데서 따라가면서 매수를 하려고 하지 말고 이런 걸 우리가 유심 있게 보자 해서 한번 말씀해 드렸고요. 다음 차트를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한번 보시죠. 자, 이게 과거에 그 포비스텐시라고 하는 그 종목에서 하나의 그 차트 그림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그 거래가, 거래가, 아, 이날, 이날 처음에 거래가 섰죠. 양봉으로. 근데 음봉으로 거래가 상당히 많이 됐습니다. 거래가 죽었죠. 이때도 물론 십자가로 생각해보면 하나의 어떤 급소입니다. 그러나 이 그림에서는 좀 정확하지 않지만 제가 이 그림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올라갔어요. 이날 음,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우리가 아, 우리가 알, 알다시피 예, 말하자면 양봉으로 쓰고 음봉으로 거래가 많이 빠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십자가가 나왔죠. 십자가가 십자가 나왔는데 이게 이제 음봉이라고 생각하더라도 좋지만은 상당히 십자가 나왔는데 거래량이 아주 바닥입니다. 예. 그러니까 거래량이 아주 바닥에 있을 때 우리가 유심히 보자. 이 십자가는 이렇게 주가가 떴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그 십자가 모양을 굉장히 중요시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어, 이, 이 종목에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요새 그 미래컴퍼니라고 하는 주식이 있는데요. 이 미래컴퍼니라고 하는 주식이 이때가 즉 말하자면 이것도 하나의 십자가입니다. 상향 트렌드에서 십자가. 이 십자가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뜹니다. 저번에도 제가 한번 얘기해가지고 바로 다음날 이렇게 주가가 폴짝 뛰었는데요. 저희 상한가 거의 근처까지 갔다가 밀렸습니다만은 이렇게 십자가가 거래가 아주 죽어가지고 있는 그 십자가, 거래가 죽어가지고 있는 십자가는 밑에서도 좋고 사실은 상향 트렌드에서 거래가 많았을 때 양봉으로 선 거래가 많았는데 윗거래가 달리면서 여기 십거리가 딱 붙었을 때 이, 이게 참 좋습니다. 그런 모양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주가 흐름은 제가 저번에 그 미래컴퍼니를 어, 여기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상당히 많은 수익을 냈습니다. 한번 잘 보시고, 지금은 좀 조금 조정 사이트가 좀 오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도 듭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요새 보면은 이 셉, 펩트론이라는 이 주식이 있습니다. 펩트론. 자, 이 펩트론에서도 이런 그 현상이 나왔는데요. 올리고 거래가 실으면서 십자가 나왔습니다. 거래가 실리면서 음봉이 나왔네요. 다음날 이렇게 살짝 오늘, 오늘인데 이 십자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보시면은 주가가 상당히 가볍습니다. 다음날. 예, 그래서 이런 걸 한번 참고하시고, 다음에는 제가 이제 그 어, 장기 이평선을 가지고 우리가 어, 그 장기적으로 그 주식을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그 매도하는 것을 어떤 관점에서 하면 좋을까 하는 것을 한번 연구해 보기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이게 현대차 그래프인데요. 제가 그 현대차하고 그 제일기획을 지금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 현대차가 오늘 외국인과 그, 어, 그러니까 기관들이 쌍포들이 샀어요. 오늘 매수가 들어가지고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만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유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 그건 그렇고, 이 월봉 차트에서 보시면, 월봉 차트에서 보시면, 어, 우리가 이때, 이때가, 아, 이 장기전으로 올랐죠. 이 주가가. 이렇게 장기전으로 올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유심히 봐야 할 것은 이게 이십 주선입니다. 이게 이십 주선. 말하자면 이십 개월 그 평균 주선인데요. 자, 이십 개월 평균 주선, 오 개월 평균 주선보다는 이십 개월 평균 주선을 주시해야 됩니다. 이게 이십 개월. 이십 개월 평균 주선이 깨졌을 때가 즉 매도 시점이라는 겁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은, 지금은 자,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매수했다면은 이십 개월 선이 깨졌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가 들어가야 된다. 이거. 자, 여기서 매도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십 개월 선을 상당히 주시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지금 매수를 했다고 그러고, 이 현대차 같은 경우는 요 사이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옵니다. 지금 이게. 과거에도 여기 엄청난 매수가 들어왔죠. 이 둥그렇게. 자, 매수가 엄청 들어옵니다. 결국은 이 사람들이 몇 년 보유한 다음에 주식을 파는 건데요. 이제 이런 그 스타일로 하시는 분들이 물론 큰 수익을 내겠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겠지만, 그 기다림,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지금은, 에, 보유 잡아놓고 이십 주선 올라타면은 계속해서 보유했다가 이십 주선, 이십 주선이 깨질 때, 즉 말하자면 다시 한번 우리가, 어, 매도를 하고, 그런 관점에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 주선을 굉장히 중요시하라. 이 장기 이평선. 물론 뭐 육십 주선이나 뭐 백, 어, 여기 보면은 이백 주선, 이백, 그 이백 개, 이백 개월이죠. 이백 개월. 이백 개월 정도. 뭐 이런 선도 있습니다만은 가장 중요시되는 것이 이십 개월 이 말하자면 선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탈했을 때 매도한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가 그 마지막으로 저번에 그, 어, 하나 그 종목을 오늘 또 한번 좀 살짝 보겠는데요. 사실은 이 그, 어, 제넥신이라고는 주가가 요새 좀 상당히 움적거립니다. 제넥신. 근데 이 제넥신이 오늘 일봉 차트로 보시면 이렇게 그, 어, 여기가 여기가 요렇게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유가 있어야만 뜹니다. 이게 아우 평평하면은 안 떠요. 이게 여기서 뭔 그 이상한 그 세력들이 지금 돌아, 돌아, 들어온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런 걸 보시면 아, 이게 뭔가 좀 주가가 달라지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그 감을 잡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광림이라고 하는 주식이 있는데요. 이 광림도 보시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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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저번 달부터 요렇게 해서 뭐가 솟습니다. 이렇게 말하자면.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월봉을 차트로 보면은 이게 완전히 바닥에서 지금 뭐 헤매고 있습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찾아가지고 안심적으로 이렇게 그 바닥에 있는 주식을 우리가 사야지, 높이 있는 주식을 사면은 큰 이득이 없, 저 수익을 못 냅니다. 불안하고. 제가 한번 소개시켰고요. 얼마 전부터 이 자이글이라는 것은 제가 한번 이때 말씀드렸는데 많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잡긴 좀 부담 가고 보고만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한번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케이엠더블유도 저는 이, 이때 소개를 했습니다만은 많이 올랐는데 사실은 이게 여기서 고롱고롱 하고 있는데 좀 불안합니다. 여러분들은 좀, 어, 좀 뭐랄까. 이것도 사실은 제가 이, 이 밑에 뭔가 좀, 어? 매수세가 있는 것이 눈이 확인이 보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려가지고 그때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좀 불안합니다. 한 몇 종목 얘기해봤고요. 저는 종목을 뭐 그렇게 얘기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만은 차트를 보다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요새는 그 개별 종목에서 큰 수익이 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옵션 만기일도 끝났고 다시 오월물이 시작되는데요. 내일부터 여러분들 잘 뭐 상방으로 할지 하방으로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기관들이 사, 매수를 하게 되면 올라간다. 그런 관점을 가지고 어, 한번 잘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종목적인 문제나 어, 이런 문제를 가급적이면은 그 어, 댓글에 좀 올려주시는데 제가 많은 답변을 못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음, 또 제가 좋은 종목이 있으면은 여러분에게 삼십 선을 한번 말씀해 드렸죠. 저번에 코스닥 종합 저 거래소에 그 한 삼십 선 종목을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대차하고 제일기획 같은 경우는 장기 보유 관점에서 말씀드렸고요. 어, 에스오일, 에스오일도 괜찮더라고요. 그 세력이 좀 엄청난 세력이 붙었고, 그래서 지금은 제가 그, 에, 코스닥에서 화학주나 건강 관련주 쪽으로 매매를 하시는 것이, 에, 아무래도 좋겠다. 아, 이런 관점을 가지고 지금도 그런 점은 유효합니다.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어, 대형주 같은 것을, 어, 대형주도 많이 그 가볍게 뛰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중소형주나, 아, 중형주 이런 거에 의해서 한번 그, 어, 매매를 기술적으로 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수익을 많이 내는 그런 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좋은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